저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온리원 그룹의 사업 중에 하나를 세일즈맨, 다른 말로 이제 세일즈맨이라고 하는 옛날 말이니까 세일즈 마케터, 세일즈 마케터를 길러내는데 집중하려고 해요.
음. 그렇죠.
왜? 그게 사람을 살리는 길이구나. 아, 먹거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능력이 맞죠, 그럼? 네. 예, 세일즈 마케터야. 자기가 남의 물건 팔아가지고 돈 버는 사람이 굶어 죽을 일이 있어요? 원장님? 없죠? 예. 아, 이거, 이거다. 제가 지금까지 정말 사람들의 생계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이 정말 동-, 경제적 독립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줄까를 정말 오랫동안 연구했고 또 시스템으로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제가 온리원 그룹에서는 커뮤니티까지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정말 고민을 많았, 많이 했어요. 독립적 경제를 어떻게 만들어줄까? 그래서 제가 생각한 독립경제는 어떤 거였냐면, 이분이 이제 아주 어려운 사람이다. 그럼 저희가 받아들여가지고 이분을 어려우면 왜 어려운지를 분석 조사해요. 아, 이 사람은 지금 말하는 능력이 부족하구나. 이 사람은 기획 능력이 부족하구나. 이걸 다 찾아낸 다음에 이 능력을 다 개발을 시켜줘가지고 이 사람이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키워주자. 우리가 돈을 지원해가지고. 그리고 이 사람이 잘 살아. 이제 그럼 당신은 책임지고 아래 세 사람만 이렇게 길러라.
음.
이런 피라미드 구조가 이루어지면서 전 세계가 백 년 안에, 이백 년 안에 가난한 사람이 없어진다. 이게 제 플랜이거든요. 이 플랜을 지금 가지고 제가 지금 계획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제가.
음.
근데 이 플랜을 짜고 가고 있는 중에 더 기발한 게 나온 거야. 세일즈 마케터.
음.
남의 물건을 팔아줄 수 있는 능력만 갖추면, 야, 이건 모두 먹고 살 수 있겠다. 네. 제 계획에 일대 수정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그 사람이 가진 장점만 개발해서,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뭐, 어, 강사다. 그럼 강사 역량을 개발해주기 위해서 강사 역량 개발을 위해서 플랜을 짜고 지원하고 이렇게 돈을 들여서 우리가 해주고, 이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이 해주고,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로 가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너무나 많은 직업이잖아요. 모든 사람이 직업을 다 다뤄줘야 돼요. 근데 지금 이건 세일즈 마케터는 어때요? 딱 한 가지.
음.
예.
음.
남의 물건 잘 팔아주는 사람.
음.
야, 이 능력을 길러주는 플랜을 짜면 우리 온리원 그룹이 그동안 꿈꿔왔던, 내가 꿈꿔왔던 미래를 만들 수 있겠다. 이렇게 경제적 빈부격차가 큰 이 사회에서 이 빈부격차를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안이 바로 이런 사람을 키워야겠구나. 이게 제가 이번 플랜을 짜면서 얻은 결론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가 바로 세일즈 마케터입니다. 근데 세일즈 마케터 중에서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문자 마케터.
음.
에스엔에스 만들고 검색하고, 이건 정말 노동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장 대표님 맞죠? 노동 엄청나죠? 여기 장 대표님 지금 우리 그 함께 지금 진행하고 있는 마케팅 아주 대가인데요. 전부 노동이에요. 근데 문자는 정말 편해요. 에스엔에스 검색 그거 안 써도 그냥 문자 메시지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왜? 상품 쇼핑몰에 있는 상품 주소 걸고 설명하고 그래서 가면 그걸로 끝나잖아요. 뭘 만들고 말고 할 게 어디 있어. 좀 어려운 게 있다면 메시지 작성 기술. 예. 예, 그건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예, 노하우니까요. 그 다음에 돈 안 들고 <laughs> 보낼 수 있는 솔루션. 네. 그리고 디비 수집. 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온리원 그룹은 세일즈 문자 마케터를 양성하는 데 주력하겠다. 예, 문자 판매하는 게 저는 핵심이 아닙니다. 문자 솔루션을 최소한의 비용으로 쓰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때부터 이제 세일즈 문자 마케터 양성소입니다. 양성소를 만들어서 네 하고 싶은 강사 있어? 어, 강사 직업은 그냥 해. 그리고 세일즈 마케터 능력 하나는 길러놔. 왜? 네가 강사 잘하려면 뭘 잘해야지? 내 강사 강연회를 세일즈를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 내 강의가 미천 떨어졌어. 그럼 남의 거라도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쯤 되면 더 이상 우리가 할 말이 없죠. 그래서 세일즈 문자 마케터, 이게 우리가 미션입니다. 저는 그냥 단순히 문자 마케팅 이거 하나 하면서도 단순히 사업만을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저는 온리원 그룹의 미션, 어떻게 빈부격차를 줄여서 모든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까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이것과 연결시키기 때문에 이런 컨셉이 나온 거죠.